네, 정확한 퍼팅을 위해서는 자신감을 가지라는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퍼팅 라인도 저희가 쭉 배워온 대로 잘 읽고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스윙을 하는데도 계속 볼이 오른쪽으로 가거나 또는 왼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정확한 라인업이 되지 않아서라는 얘기가 바로 김학서님 프로님의 말씀이신데 정확한 라인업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김 프로님?
그렇죠. 이제 모든 걸 다 갖추었습니다. 아, 쉽게 설명드리면은 라인도 다 잘 읽었고 목표 지점도 잘 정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했죠. 자, 이 상태에서 라인업을 했는데 목표 지점이 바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앞에 정했습니다.
네.
이건 결국 그쪽으로 쳐야만이 라인을 정확하게 친 거죠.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서줬는데 볼을 치고 난데 그 라인선으로 안 가는 거죠.
예.
근데 이런 경우에는 무엇이 잘못됐냐는 거죠.
네.
네, 근데 정확한 라인업을 했다면은, 자, 목표 지점을 정해서 쳤는, 치게 되면, 자, 모든 것이 올바르다면은 그 볼을 앞에 지점을 맞아야 되겠죠.
그렇죠.
목표 지점을. 거기에 골이 지나가지 않는 거죠. 볼을 쳤을 때.
네.
그랬을 때는 라인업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라인업이 모든 것이 다 제대로 됐는데 어드레스, 스탠스, 그리고 스트로크까지 또 그리고 퍼팅 라인 앞에 가상의 목표점을 정하고 그걸 보내는 것이 일치가 됐는데도 볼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갈 때 라인업이 잘못됐다는 말씀이시고 그럼 잘못됐을 때 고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좋은 질문을 하셨어요. 왜냐하면은, 자, 삼 센티미터 앞에다가 목표 지점을 정해놓고, 자, 퍼터를 그 방향으로 안 하는데, 칠 때는 또 이렇게 정확하게 맞질 않는 거죠.
네. 예.
네, 그 선으로 가질 않는 거죠. 이런 것은 여기에서 처음에 어드레스의 라인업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네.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것은 그 친구의 도움을 빌리는 거죠. 아니면 자기가 배우는 선생이 있으면 선생의 도움을 빌리는데, 자, 어드레스를 서서, 자, 김범수 씨가 제가 이렇게 이제 라인업을 정확하게 섰다라고 생각하고 와서 서줬습니다.
예. 네. 예.
요걸 와서 잡아주는 거죠.
예, 지금 제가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잡아보세요. 네. 요 상태에서, 그렇죠.
네, 퍼터를 잡아봅니까?
네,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를 라인업을 정확, 자기 정확하게 했다라고 섰습니다.
이걸 잡고 잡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요렇게 돼서, 자, 요 위치에서 와서 보는 거죠, 뒤에서.
네. 예.
자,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요것이 미세하지만 결국은 바깥쪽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근데 본인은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섰다라고 쓴 건데, 어떻게 될까요? 클럽 페이스면은 바깥쪽으로 보는 거죠.
그럼 결국 오른쪽으로 가겠군요.
자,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고쳐줘야 되겠죠, 이렇게요.
약간 이렇게 좀 닫, 닫아주겠, 네.
네, 열렸으니까, 네, 닫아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와서 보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것을 반복적으로 몇 차례 그 반복을 해줘서, 그 다음에, 자, 손을 한번 놔볼까요?
네.
네, 여기서 놓아지는 요 감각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아, 내가 클럽 페이스면 닫혀진 건데, 결국은, 아, 이것이 똑바르게 놓여지는 거라구나.
예.
요게 바로 뭐냐면 그 시선이거든요.
예.
네, 눈의 시선이 바깥쪽을 보는 사람은 목표 지점을 정해놨다 하더라도 클럽 페이스면이 바깥을 보게 되는 거죠. 네, 그걸 감안해서 뭐라 그럴까요?
네.
변칙적인 어드레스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 지점으로 클럽 페이스가 면이 가려면은 자, 불편은 하지만은 자기가 라인업을 할 때 지금 그 도움을 받은 대로 클럽 페이스 면을 놔줬을 때 정확하게 볼을 맞힐 수가 있는 목표 지점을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예.
네.
저희가 지난번 큰 스윙을 할 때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요.
네.
제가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보죠.
일반 아마추어 분들께서 그러니까 퍼팅 연습을 하실 때는 아니면 실전에 나가셔서 어드레스를 이렇게 취해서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자, 네,
네. 자, 눈의 시선만 가고 요것이 목표 지점으로 안 맞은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본인이 못 느끼거든요.
네,
그냥 상대 도움을 받아가지고 자, 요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요게 맞는 스탠스를 취하기 위해서 물러나야 되겠죠. 자, 손을 떼어보세요, 범씨가.
네, 예,
자, 떼고 다시 한번 어드레스 취해보세요.
예,
자, 요렇게 라인업을 익혀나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 내가 모양이 감각적으로 이것이 엎어진다든가 젖혀졌을 때 목표 지점을 볼 수 있다는 클럽 페이스 면이 만들어진다면 이렇게 서주라는 거죠.
예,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을 몸에 이제 익히수는, 익혀 나가라는 거죠.
네,
그랬을 때 정확하게 목표 지점을 볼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예, 네, 네,
이제 그걸 한번 맞춰보세요. 요렇게 돼야 되겠죠. 네, 거기서 한번 이제 맞췄어요. 네, 맞췄는데 치는데 그 목표 지점 볼이 안 굴러갈 때는 라인업이 잘못됐는데 그것은 클럽 페이스 면이 잘못됐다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아주 극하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서보세요.
예. 그럼 이렇게 놓은 상황에서 다시 이렇게, 그렇죠.
네, 논사 다시 쓰면 네, 완전히 바뀌어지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섰던 것을 올바르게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이렇게 가야 되고요.
네, 이제 다시 봐야 되겠죠.
네.
네, 요렇게 됐을 때 감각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아, 내가 이렇게 불편한 어느 부분에서 서줬을 때 목표 지점은 라인업이 된다는 것을 요것을 몸에 익히라는 거죠. 그랬을 때 정확한 라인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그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해보세요. 그렇죠, 네.
볼이 맞죠? 네.
목표 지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것을 그렇게 익혀나가는 것이 하나의 그 라인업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이제 목표 지점도 정해주고 정확한 어드레스를 취해서 어드레스를 취해줬는데 볼이 가는 것은 볼을 안 맞고 다른 쪽으로 간다.
네.
목표 지점을 안 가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라인업이 정확하게 안 됐는데 그것을 고칠 수 있는 것은 어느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클럽 페이스면은 목표 지점을 자꾸 맞춰줘 버릇을 해서 서주는 거죠.
네.
그것을 서줘 버릇을 하게 되면은 아, 내가 이렇게 서야만이 라인업이 정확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네.
그랬을 때 이제 그걸 몸에 익혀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 지점을 정해놓고 자, 극하게 설명드린다면 아, 이렇게 서야 나는 목표 지점을 섰구나라는 스탠스가 된다면 이렇게 서주라는 거죠.
예.
그것이 뭐냐면 어떻게 될까요? 크로스가 되는 거겠죠.
네.
근데 반대로 자, 오픈으로 서서 섰을 때 만들어질 때 클럽 페이스 면이 바로 된다면 그 사람은 오픈으로 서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기본에서 벗어나는 자기 몸에 맞는 라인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네.
결국 올바른 라인업이 돼야 퍼팅 스트로크가 똑바로 이루어진 후에 볼이 제대로 가서 홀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올바른 라인업이 필요하고 올바른 라인업을 위해서는 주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이신데 그 방법을 알려주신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이 보통 집에서도 연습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자, 본인이 자, 스퀘어로 해서 모든 걸 기본, 기본으로 맞춰서 섰는데 거기에 라인업이 안 되고 오픈을 쓰니까 클럽 페이스면이 목표지점을 반다.
네.
그러면 요것이 그 사람이 맞는 라인업이 되겠어요.
네.
네, 이렇게 그 정확한 라인업은 그렇게 클럽 페이스 면을 만들어준 다음에 고쳐 나가서 서줘서 정확하게 쳐줬을 때 그것이 자기의 라인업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라인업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정확한 라인업이 됐는지 안 됐는지 여부는 볼이 삼십 센티미터나 오십 센티미터 앞에 있는 볼이 제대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네, 그것이 정확한 거죠.
네.
근데 이것이 빗대 맞으면 안 되고요.
예.
정확하게 맞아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볼이 어느 한 왼쪽, 오, 오른쪽이나 왼쪽을 맞아 나가는 것은 정확한 게 아니죠.
네.
네, 정확한 것은 요 볼이 정통으로 가서 맞아줬을 때 정확한 라인업이 된 거죠. 이렇게 정통으로 맞았을 때.
네.
네, 근데 요것을 쉽게 설명드린다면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렇게 비껴가서 맞았다. 이러면 정확한 게 아닌 거죠.
그렇군요.
네, 그건 아주 세세한 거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됩니다.
그래, 예. 결국 퍼팅이라는 게 굉장히 미세하고 또 섬세한 거기 때문에 볼을 두 개를 놓고 연습을 하시면서 볼 맞고 나서 두 번째 볼 맞은 볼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를 확인해 보시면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정확한 라인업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렇군요.
네.
더 좋은 방법은 또 볼 세 개를 놔두고 두 번째 볼이 그 세 번째 볼을 홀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여부를.
그렇죠. 네. 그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주변의 친구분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겠군요.
그렇습니다. 이 퍼트는 특히 더 그래요. 퍼팅을 할 때는 옆에서 봐주는 사람이 정확하게 봐주면은 그런 그 목표 설정하는 것도 정확하게 쓸 수가 있고 라인업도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칠 년 연속 유럽 상금왕이었던 콜린 몽고메리가 리드베터로부터 퍼팅 교정을 좀 받고 나서부터 성적이 좋아졌거든요.
네.
얼마 전에 대회 삼 연패도 달성하고 그랬는데 결국 훌륭한 주변 사람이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군요.
그렇죠. 네. 그것은 뭐냐면 본인은 정확하게 라인업은 했는데 실질적인 것은 그렇게 안 됐다는 거죠.
네.
그거 하나 잡아줘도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네, 좋아질 수밖에 없죠.
댁에서 만약에 바깥 분이 골프를 하시고, 어, 사, 어, 안에 계신, 어, 사모님들이 잘 안 하실다, 골프를 모르신다 할지라도 잡아주는 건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거 잡아줄 수 있죠. 네, 그럼 뒤에서 요 클럽 페이스 면이 바로 됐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자꾸 서보고, 그러면 정확한 라인업이, 아, 내가 이렇게 서줘야만이 클럽 페이스 면을 바로 놓을 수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저희 그 프로그램을 부부들이 많이 보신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부-, 보시면서 퍼팅, 퍼터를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부부간의 금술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퍼팅은 역시 정확하고 정교하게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모든 것이 제대로 갖춰졌는데도 볼이 제대로 안 나간다면은 정확한 라인업이 안 됐다는 얘기고, 정확한 라인업을 위해서는 퍼터의 헤드의 방향이 제대로 놓여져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변 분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 부부간의 금술도 좋아지는 방법으로 댁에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 생애 최고의 샷.